예, 안녕하세요. 반지입니다. 자, 파밍 루트 영상에 앞서 필독 사항이 있습니다. 인게임 내 아이템 시세는 패치 및 그 달의 카추아 열쇠 획득 장비 등 어, 여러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수요와 공급의 차이로 인해 시세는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점, 그 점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 영상 배속 재생으로 즐거운 시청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썸네일은 저렙 구간, 저렙 구간부터 돈이 되는 곳을 파밍을 해볼까 합니다. 근데 솔직히 완전 저렙 구간에는 그렇게 돈이 되는 잡템이 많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 땀 한 땀 사냥하시면서 돈이 되시는 거를 약간 좀 놓치고 가는 부분이 많아서, 그래서 약간 이런 것도 아니요, 저렙 우선은 알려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큰 돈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돈이 되는, 그 중에서도 약간 비싼 것들도 있고, 네, 저도 기억나는 게 몇 개 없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옛날에 좀 돈이 되는 잡템도 한 번씩 좀 알아보면서 앱 구간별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이것도 영상이 아마 조금 되게 길어질 것 같아요. 자, 제일 첫 번째 알려드릴 게 비늘로 된 줄기라는 겁니다. 자, 태연에 오셔서 다섯 시 방향에서, 자, 폐운수 저기 공육 번 맵. 자, 지금 먹는 이 비늘로 된 줄기, 어, 이 비늘로 된 줄기가 베어러즈 밑재료입니다. 가장 제일 밑재료. 제일 쪼렙 때 그나마 조금 돈을 번다 한 천 원도 안 할 거예요, 이것도. 그래서 또 이 비늘로 된 줄기 같은 경우는 재련 이벤트 때 팔릴 겁니다. 내가 왜 팔린? 섀도우 중에서 이제 베어러즈라는 섀도우를 이용해서 로드 베어러즈를 만드는데, 그 베어러즈를 만들 때 제일 밑재료가 날카로운 송곳니와 이 비늘로 된 줄기랑 날카로운 송곳니를 합쳐주시면 그 호랑이 발바닥이 나와요. 그 호랑이 발바닥을 또 모아서 베어러즈 조합소를 이용해서 베어러즈를 만들고, 그 베어러즈를 만들면은 그 베어러즈를 또 합쳐서 로드 베어러즈를 만듭니다. 자, 지금 원래 저 할머니 퀘스트를 받고 오면은 예, 웜테일을 잡으면 이렇게 자동 루팅으로 들어와요. 떨어진 것도 떨어지고 자동으로 퀘스트를 받아 놓으시면은 예, 하나씩 하나씩 들어옵니다. 이게 잘 팔린다고 하기가 제가 조금 애매한 게, 이 팔리는 시즌이 있어요. 아, 이게 웜테일 한 십 렙, 한 팔 레벨 정도부터? 엄밀히 따지면 이 레벨부터 오긴 오는데 처음 장비로는 아마 웜테일이 안 잡힐 수도 있을 거고, 일 렙부터 잡, 잡, 잡으면 잡을 수 있어. 일 렙부터.
뭐 삼십이 렙까지 가능. 자, 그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곳이 삼십 몇 찍은 다음에 이 해달, 해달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우선 해달 같은 경우는 이 해달은 여기 경험치 장비 중에서 선풍기라는 장비가 있습니다. 그 선풍기를 엘티이로 업그레이드를 할 때 이 해달 가죽이 들어갑니다. 현재 시월 달에는, 그러니까 전번 달에는 선풍기가 카추아 열쇠에서 나왔죠. 카추아 목록에 선풍기가 나오면은 해달 가죽을 또 풀립니다. 천 원에서 비싸면 만 몇천 원까지. 그리고 이 해달을 잡다 보면, 어, 유리구슬이 나옵니다. 유리구슬. 현재 이거 보고 계신 사이트는 라그나로크 디바 확률이 이십일 퍼센트라고 나와 있고, 이 사이, 이 보석, 유리구슬, 사이파 판매 가격이 이렇게 돼 있어요. 사이퍼가 유리구슬은 오백이십오 원, 오버차지하면 좀 더 더 비싸지죠. 해달, 해달 가죽 노점 판매 삼십삼 렙에 진입. 여기서 천천히 뭐 사냥을 하셔도 될 거고, 어, 해달 다음에 이 엘리게이터라는 곳에서, 이 엘리게이터는 생각보다 몹 개체수도 별로 없고 저도 많이 해봤는데 좀 애매해요. 제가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이 엘리게이터는 아놀리안 피부라고 이 쉐크들이 가장 많이 쓰는 이 파이어렉시아, 아, 파이렉시아라는 신독이 있습니다. 그 신독을 쓰면은 쉐크 데미지를 올려주는 신독인데, 여기 오시면은 사인드 와인더 뱀이랑 이 도마뱀이, 여기서 이 카드를 드신다고 치면 한번 드릴러 카드가 왜 비싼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티박스에서 카드 노가다니까, 자, 미스트레스를 진화할 때, 자, 현재 이 미스트레스는 지금 거의 최종 제일 최근에 나온 보스 펫입니다. 라그에도 펫이 존재하는데 이 펫을 절친까지 키웠을 때 일반 적에게 추가 데미지가 있고 가장 큰 무기에 대한 크기 페널티, 이 자이언트 호넷까지를 절친을 만든 다음에 드릴러 열 장, 멘티스 열 장, 사인드 와인더 열 장, 강력한 영혼의 정수 삼십 개. 그러면 이 미스트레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 만드는데 카드가 이 드릴러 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한 삼십 분 해보시고 안 나오면 그냥 접으셔도 돼요. 예, 초반 뉴비분들 너무 여기에 힘쓰지 마시고 이런 게 있다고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몬스터 드릴러 오십오 렙 정도 카드 노가다. 자, 렙은 칠십삼 렙 몬스터고요. 자, 여기서 드실 거는 탐란에서 여기 진홍의 핸드 소드, 진홍검 확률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거 원래는 여기서 신비로운 룬인데 이 신비로운 룬은 드래곤 요즘 브레스트나 인기가 많죠. 룬을 재료할 때 제일 많이 들어가는 밑재료예요. 자, 월드 이용권으로 다 이동.
여러분들 나중에 탐란 오시게 되면 초록 포션 하나 몇 개씩 챙겨 오시는 게 좋습니다. 스킬을 못 쓰는 디버프를 걸거든요. divine이라고. 그래서 초록 포션을 좀 챙겨 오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해볼 만한 게 뭐가 있지? 이 바나스, 바나스 파티라고 옛날에는 더 많이 줬습니다. 어, 여기 보면 에르늄이라고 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에르늄은 지금 이 보신 곳에서 사냥을 하시는데 여기서 에르늄이 정말 잘 나와요. 지금 제가 워낙 고렙으로 잡고 있는 거라 좀 안 나올 수 있는데 이 에르늄 같은 경우는 또 이런 설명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재련 이벤트 사월달, 팔월달, 십이월달에 재련 이벤트가 되면 방어구가 많이 있습니다. 바나스 파티 칠십 레벨, 여기는 에르늄, 자, 바나스 파티까지 알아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충분히 렙업을 했다. 에르늄도 많이 먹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십 렙 정도 됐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자, 오크 아처입니다. 오크 던전 이 층인데 여기 가시는 게 아니라 이 시계탑에 있는 옛날 하오 던전이라죠. 너무 저렙에 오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이빨 뽑기 오-, 위해서 오는 거니까. 자, 이 날카로운 송곳니. 자, 이 날카로운 송곳니는 아까 웜테일이랑 같이 합치면 그 만들 때 호랑이 발바닥 밑재료, 밑재료가 이 날카로운 송곳니와 이 비닐로 된 줄기. 하시다가 사냥이 좀 힘드시면은 좀 더 렙업을 하신 다음에 오셔도 괜찮습니다. 자, 오크 아처 알아봤고요. 아니면 삼 차 백 렙 초반에도 좋아요. 여기서 먹는 건 날카로운 송곳니. 원래는 지금 구월 달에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던 곳인데, 자, 생도모. 자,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다 월드 이용권이 있으면은 충분하게 이동이 가능한 곳이에요. 바로바로. 자, 이 여기를 왜 왔냐? 자, 솔직히 저 생도모 잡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이 나비 그리고 얘입니다. 지퍼베어. 그전에는 꿀통이 있었지만 여기 지퍼베어에서는 요게 킥이에요. 근데 아쉽게도 지금 이제 카추아 목록에서 장교의 모자라고 경험치 투구가 있는데 그 장교모를 이 일반 장교모를 이 엘티로 바꿀 때 이 검은, 검은 곰의 가죽이 백 개가 들어가요. 그 외 다른 재료가 들어가기는 하는데 저 검은 곰의 가죽이 최근에 한 개당 삼만 얼마에도 샀을 거예요. 돈이 있는 사람들은 저거 여기 와서 이거 백 개 사는 거보다 그냥 사는 게 낫거든요. 검의 곰의 가죽 어이쿠야 씨 육만 원까지 팔렸네. 사만 원, 삼만 원. 이거 한 시간에 모으면은 이게 지금 가장 어떻게 보면 제일 좋아. 오만 원에도 팔렸고 구월달에도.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저 검은 곰의 가죽이 모르겠습니다. 잘 팔릴지 안 팔릴지는. 네. 지금 장교모도 저 같은 사람, 저도 지금 아직 업그레이드를 안 한 장교모가 많이 있고, 이 장교모는 이런 경험치 인챈트를 해서 쓸 수 있는 모자기도 해요. 이런 익스피리언스를 배지를 돈을 넣어서 이런 인챈트를 또 띄운 다음에 이것 때문에 이제 경험치 모자인 거죠. 옵션도 나쁘지가 않아요. 에이치피도 흡수하고 에스피도 흡수하고. 일 층 클룬 던전 일 층이라고 하고, 생도모, 지퍼베어, 철효, 독인, 잡템, 소비템, 어, 하나씩 다 적어볼까? 아, 뭐 꿀, 로얄, 곰가죽, 딱딱한 더듬이, 노점 판매. 그 외 다른 것들은 그냥 파셔도 괜찮습니다. 자, 구십 렙에 또 할 수 있는 곳이 아놀리안. 자, 아놀리안 매우 많. 자, 아놀리안 같은 경우는 개당 한 삼천, 지금 뭐 구매 노점은 천오백 원 뭐 그렇게도 막 사는데, 이 파이어렉시아는 쉐크가 많으면 많, 쉐크들은 무조건 써요. 이 파이어렉시아 아까도 제가 엘리게이터 잡고, 아놀리안 피부는 이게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만약에 한 시간에 파밍을 한다 하면은 한 오백 개, 사백 개? 그 정도도 모으지 않을까. 자, 핑귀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핑귀. 자, 다크가 있고 그냥 핑기툴라가 있는데, 엘더가지가 그냥 조금 더 잘 주는 아이가 다크가 좀 더 잘 줬었나? 자, 그냥 핑기툴라는 렙은 현재 백오 렙이고요. 다크는 백십삼 렙이니까 좀 더 렙업해서 다크로 넘어가셔도 되고요. 다크는 여기 이 개에서 주둔지에서 왼쪽, 여기는 핑기, 그 위에 핑기툴라 다크. 뭐 사냥하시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여기서 근데 몹이 많이 없어. 단점이 몹이 많이 없어가지고 보통 낙원단 퀘스트 하시면서 많이들 하시거든요. 낙원단 퀘스트 하시고 이 크로노스 잡아서 이 마력의 뿔, 이 마력의 뿔도 모아놓으시면은 돈이 됩니다. 핀맨은 구십 마리구나. 아, 구십 렙이구나. 이건 낙원단 고급 낙원단 재료 받을 때 쓰는 거라서 아놀리안 피부 먹느니 요거 먹어도 되겠다. 아놀리안 피부 캐러 가기 전에 삼 차 찍기 전에 여기서 오래된 곡괭이 먹어서, 근데 오래된 곡괭이가 낙원단 이제 고급 재료 할 때 쓰는 거라서, 네. 어, 이것도 좋네요. 고맙습니다. 어, 곡괭이가 뭐 팔천오백 원, 낙원단 안에서도 꾸준하게 파셔야 되는 거라 이게 언제 팔릴지 모릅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 노점에 파는 거는 솔직히 언제 팔릴지 모르고, 이 곡괭이 같은 경우도 프로모션 기간이 오면은 상당히 잘 팔리는 잡템 중에 하나입니다. 칠십오 렙에 가능한데 팔십 렙쯤 진입. 오래된 곡괭이.
개당 만 원 정도. 프로모, 프로, 프로모션 시즌에 가장 잘 팔림. 네, 탄력 있는 줄은 루안다가 이건 이제 백육십 대 가서 좋은 거고. 아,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게 이제 코볼트입니다. 코볼트. 코볼트 털도 팔리고, 코볼트 애-, 얘네들이 또 진홍 무기를 또 줘요. 여기서도 진홍 무기도 나오고요. 이 도람, 그냥 갖다 도람 이제 코인 바꾸는 거. 이 코볼트 털은 낙원단 고급 장비 바꿀 때 쓰는 거, 쓰는 거고요. 유페로스 가지 마시고 여기서 그냥 사냥하면서 여기서 조금 버는 것도 방법이라고 하면 방법이겠네요. 지금 제가 요 알려드리는 루트는 어 진짜 렙업 목적이 아니라 그냥 소소하게 애니를 버는 파밍 루트. 뭐 방법은 빠르게 이백 렙 이상까지 사 차를 하신 다음에 인던을 도는 방법도 있고, 나는 중간에 물약값이나 그런 게 너무 없다, 뭐 독약병 사기도 너무 힘들다, 뭐 이런 것도 그냥 노점에 엔피씨한테 다 갖다 파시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팔리는 잡템, 소비템 이런 것들도 존재합니다. 자, 백 렙 초반에 돈을 벌 수 있는 코볼트, 코볼트에서 이 코볼트 털 알아봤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렙업을 했다고 가정합시다. 백이십오 렙에 지금 이제 게페니아를 갈 건데, 자, 여기서 떨어지는 잡템은 요 로얄젤리도 나오고요. 아니 마스테라, 이 바이올린, 요 몬스터가 진홍의 바이올린을 줍니다. 진홍 무기도 확률이 근데 좀 낮은 편이고, 여기 렙제가 몇에 오면 좋냐? 지금 여기 보시는 것도 맵이 조금 넓은 편이에요. 맵이 좀 넓은 편이기도 하고, 자, 백십 구간에서 게페니아, 인큐버스, 어, 뭐 인큐, 서큐, 바이올리 등. 자, 타나토스에 오시면, 자, 우리 오른쪽에서 요 두 쪽 낙원단입니다. 낙원단 퀘스트 여기서 받고, 낙원단에서 받고 완료를 여기서. 자, 여기는 이제 구 층 말고 팔 층입니다. 여기는 추천 속성이 염속성이 있어서, 어, 팔 층 같은 경우는 여긴 조금 아플 수가 있습니다. 방어 스크롤 여기는 민감을 걸어서 방스 드시는 게 좋은데 좀 천천히 댕기셔도 되고. 자, 이 지금 보이시는 이 몬스터들이 팔 층은 잡템, 수집은 렙업층, 감시하는 자.
지금 여기서 노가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한 시간에 여기서 저거 그냥 떨어지는 것만 주워 먹어도 그래도 얼마가 벌릴지는 지금 가늠이 안 가는데 그래도 백만 제니 이상은 벌지 않을까. 렙업도 겸 라잔에서 하는 것보다 여기서 그냥 컨버터 속성 드시고 하나 팔 층에서 노가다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징호라는 몬스터 좀 조심해 주셔야 돼요. 자, 여기는 이제 엔피씨에게 바로 판매를 하는 거니까 바로 제니화 시킬 수가 있습니다. 타나토스 팔 층. 타나토스 팔 층 같은 경우는 디버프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조금 아플 수가 있어요. 막 정말 과금을 해서 투자를 해서 현질을 해가지고 제니를 사서 뭐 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금방 질려요. 라그도 돈을 갖다 부으면 저도 아직까지 현재 진행 중인데 귀속 장비도 다 끼고 있고요. 뭐 디멘션, 디멘션 카타르, 뭐 신수 악세, 성자 악세, 뭐 신수 망토까지 다 해놓은 상태지만 아직 껍데기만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프린첸을 다 하지 못한 상태. 자, 요 구간에서 이제 렙업을 해서 이제 백사십 정도 키우셨다면 여기서부터 이제 인던을 같이 돌 수가 있어요. 말 나온 김에 인던을 그러면 차차 한번 돌아볼까요? 자, 백사십 언저리 처음에 이제 일반 고성 가실 수 있고요. 일반 고성은 조금 어렵, 어, 백사십에 뭐 검선 넣고 쉐크가 좋은 점이 이 검은 손톱이라는 걸 넣을 수가 있어서, 자, 품호 장비로 도는 이제 일반 고성 있고, 그리고 저기 기초 공략 가이드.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래서 제 영상은 보시게 되면 배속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이 백사십 구간에서는 <clears throat> 딱히 이제 필드에서 파밍할 데가 없어서 이제 인던을 돌기 시작할 거예요. 인던, 미구엘, 호르, 스위티, 야옹이. 자, 미구엘이 자, 이 불 위에 있으면은 원래 무기가 잘 깨지는데, 아, 무기 깨졌네. 아, 지금 영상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게임하는 명월님이라고 저희 같이 이제 원래는 요즘에 유튜브는 잘 안 하시는데 이 명월님 채널에도 이 라그나로크 이십 분이면 충분한 환상총서 골라서 하자. 여러분들 이거 환상총서 제가 이거는 영상을 만들진 않았습니다. 예, 영상을 만들지 않아서 정말 이거 되게 좋은데 뉴비분들 이제 백 렙 넘어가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게 환상총서거든요. 예, 우리 명월님도 잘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시간 되실 때 이 환상총서도 영상이 조금 길어요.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설명이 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영상이다 보니까 한번 한 번 정도는 정독으로 보시는 걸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예, 여기서 하면 이것도 여러분들 탐욕 스크롤이라든지 그런 거 충분히 개인적으로도 깨실 수 있으니까 명월님도 설명 정말 잘해주시거든요. 저만큼 저랑 예, 같이 이제 게임을 방송을 했던 분이기도 하고 현재 저희 아리아에 같이 저희 길드에도 같이 분이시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인던을 병행을 같이 해주셔야 된다. 검선 넣고 긁어. 아이쿠야, 요렇게 유물이 나왔네. 이 유물에서는 각각 이제 보스마다 주는 유물이 나오는 게 다 틀려서 여기서도 대부분 퓨어 다이아몬드가 아이코 이렇게 꽝으로 나오는 이런 무기는 이제 잘 쓰진 않아서 팔리는 것들이 나오고 그냥 꽝도 나오고, 지금 여기서만 본 것도 코르 코어 팔리고 의문의 부속품 팔리고 그러면서 이런 퓨어 다이아몬드 이거 그냥 팔아도 십만 이천 원, 십이만 오천 원이니까 모으셨다가 팔아서 제니화하고. 진짜 제가 맨날 강조하는 건 진짜 천천히에요. 천천히. 한 땀 한 땀 천천히. 자, 블랙 이십만 원. 자, 퓨어 하나당 십만 원, 블랙 이십만 원, 골든 삼십만 원. 오버차지 안 한 겁니다. 오버차지 안 한 금액이니까 이거 다이아몬드 모아서 그때그때 이제 모았다가 목돈 만드실 때 쓰시면 되고, 여기서는 이제 사냥도 하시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곳인데, 자, 아까는 팔 층을 갔지만 이번에는 이제 사 차 초반에는 타나토스 구 층을 갑니다. 여기서부터 잘 안 먹는 건데, 야, 이거 다 돈이거든. 너덜너덜한 옷. 이 너덜너덜한 옷도 푸모 프로모션 시즌이면은 캐릭터를 많이 키우기 때문에 이것도 납품 퀘스트예요. 납품. 이것만 갖다 주면 경험치를 올려주는 낙원단 퀘스트가 있어요. 사 차만 되면 여기에 사냥이 어렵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또 낡은, 자, 십 층 같은 경우는 낡은 마법진, 낡은 마법진도 팔립니다. 낡은 마법진도 팔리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도 엘더가지가 나오고요. 그래서 십 층에서 먹을 수 있는 건 엘더가지, 그리고 볼드 미미 카드, 빛의 알갱이도 한 돈 천 원, 뭐 천 원 이렇게 팔릴 수도 있고요. 낡은 마법진 드셔서 파셔도 되고요. 어, 예, 시청자분의 구 층은 dispel을 써서 컨버터는 십 층부터 먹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컨버터를, 아, dispel을 쓴다고 하네요. 또 개인적으로 십일 층은 그렇게 큰 돈이 안 돼요. 예, 여기는 그냥 십일 층은 그냥 건너뛰시는 것도 좋고, 만약에 카드를 먹는다, 행복을 주는 자, 행복을 주는 자, 그리고 공감하는 자, 그리고 떨어지는 그냥 순수 잡템으로만 돈을 버는 거는 십일 층보다는 십이 층으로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십이 층에 괜히 오토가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십이 층에서 다야 이 캐러, 다야 삼 캐러, 그리고 그 퀘스트 완료하는 각종 파편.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섀도우 원, 섀도우 데오콘 원석, 제르늄 원석, 그리고 통짜 섀도우 제르늄도 나옵니다. 이 제르늄 원석 스무 개에 제르늄이 하나가 만들어져요. 현재 지금 제르늄 오만 원, 육만 원 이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타나토스 십이 층은 괜히 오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괜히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좋습니다. 자, 타나토스 십이 층 같은 경우는 이백십오까지도 정말 무난히 키울 수 있고요. 예, 제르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르늄 원석을 스무 개를 모으면 제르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예, 타나토스 십이 층이 정말 국밥 같은 곳이어서 네, 타나토스 십이 층이었습니다. 네, 타-, 타나토스에서 이백십오 렙까지 키우셨으면 설화 정비, 설화는 첫 번째는 글레이, 구 글레이시아 카타르 준비해 주시고요. 아, 구매해 주시고 더 콜 미션 퀘스트 다, 다 챙겨서 대장장이 축복 상자 뽑아 대축을 노점에 판매. 대축 상자는 세 개씩 들어있으니까 대축 상자 두 개 해서 대축 한 여섯 개만 팔아도 글레이시아 카타르 정도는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고 만들 수 있는 제니는 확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원래 개인적으로 여기를 이백이십이나 이백삼십에 와도 생각을 합니다. 여기는 이제 이 비공정 추락지도 정말 돌아주시면 돈이 돼요. 여기는 렙업도 하는 거고, 자, 현재 마력의 머문도 수량이 없습니다. 자, 이 마력의 머문돌이 왜 요렇게 팔리느냐? 자, 마력의 머문돌로 이 오염된 카드첩을 스물다섯 개를 구매하시고, 그리고 요즘은 브레스가 인기가 좋아서 제 유튜브 영상에도 있는 건데, 이 생명력 부츠 브레스 이거 이제 C등급 십일 재련짜리를 만약에 마-, 붙이신다고 되면 이 부츠를 인챈트를 하기 위해서는 마력이 머금 구슬, 마력의 머문돌 두 개로 얘를 하나를 사서 이걸 돌려야 돼요. 뭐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비공정 추락지, 어, 제 영상, 유튜브 영상에도 한 두 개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 네, 프로모션 육성 가이드에서도 여기서도 렙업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자, 들어와서 여기는 엔피씨들 다 얘기 한 번씩 걸어주고, 여기서 백오십 마리 샘플링 체크해주시고, 여기서 거꾸리 당하면은 캐선창 갔다가 들어오셔야 된다고도 말씀드렸고, 아마 저렙에 오시면은 풍선껌을 안 드셔도 모르겠어요. 한 열 개 정도 먹지 않을까. 네.
마력이 깃든 카드첩 스물다섯 개가 필요하고요. 저 구슬, 인챈트를 하는 구슬은 두 개가 들어갑니다. 는 지금 이 백오십 마리 완료를 해주시면 경험치도 좋고 돈도 벌 수 있고, 단점은 파리 날개가 안 돼요. 네. 아쉽게 지금 너무 고렙으로 와서, 어, 마력의 머문돌이 떨어지진 않고 있는데 아마 이백이십 대 여러분들 뭐 거의 뭐 부가 서비스 프리미엄 정도는 넣으시면 그래도 몇 개는 먹지 않을까, 예, 하네요. 아, 위치가 나도 생각, 여기 위에서 유빙지대가 여기였던 것 같은데,
츤데레요치님 구독 감사합니다.
음, 여기 마-, 여기가, 아, 맞아. 얼음성에서 여기 오는 거 맞, 여기 맞아. 여기, 여기야. 자, 유빙지대 여기는 월드 이용권으로 못 가고요. 여기서는 이제 잡템이 아니라 여기는 이제 카드 노가다입니다. 천사 달팽이, 천사 달팽이 카드가 있고요. 이 주술사 카드도 간혹 팔리는 카드고요. 자, 카드 노가다는 아무래도 근성으로 하는 거 아니면은 힘들죠. 자, 그리고 또 제 방송에서 또 추천을 드렸던 곳이죠. 루나포마 에피소드 이십일 지역. 에, 에피소드 이십일 지역에 오시면 이 만델, 저는 지금 이걸 이제 평판에 다 해놨습니다. 일수로만 따져서 칠십 일이 걸립니다. 자, 천 점인데 하루에 한 번 할 때마다 백 점이에요. 제일 먼저 하실 거는 여러분들 중에 심층이라든지 어비스에서도 종족이 다 섞여 있으니까 나중을 생각하셔더라도 이거 다 챙겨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진행하시면서 이 얼음동맹, 얼음동맹 평판 이천 점까지 하시면 개어보르고 그래서 뚫리고, 요거 일 일회도 간단히 잠깐 볼게요. 자, 루나포마 마을에서 다섯 시 텐트 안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일 일 퀘스트를 줍니다. 네. 그 중앙에 오시면은 여기서 북부 정리, 남부 정리 이렇게 일 회 받아주시면은 시간 있으실 때 저 평판 부지런히 해놓으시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자, 이백, 여기도 지금 만약에 사냥하시면 이백 한 이십오에 들어오셔서, 들어오신 다음, 이십오에 한 들어온 다음 여기서도 렙업 겸, 렙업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닙니다. 렙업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지만 여기서 시간당 이 말랑한 핵 엔피씨에게 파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파는 거고, 여러분들도 모아 놓으셨다가 여러분들이 쓰셔야 돼요. 예, 최소한 백 개 정도는 창고에 쟁여두시고 에피소드 이백삼십에 바로 진행하실 수 있게 그전 에피소드들 양다래가 됐건 아니면 손이 됐건 시간 있으실 때 에피소드 이십일까지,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 귀찮아도 정말 필수입니다. 에피소드는. 자, 얘가 딱딱한 긴다리를 줍니다. 딱딱한 긴다리. 다리비 카드가 양손 무기에 국밥 같은 카드가 되어서 정말 잘 팔리죠. <clears throat> 자, 북부에서 딱딱한 긴다리 다리비 카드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이제 에피소드를 진행을 하셨다면 기뮬레, 자, 해결사 카드, 그 요름이, 자, 여기서도 이제 떨어지는 잡템은 여기 에테더스트도 생각보다 잘 나오고요. 어, 제르늄도 좀 나왔던 걸로 기억이 나고, 여기 카드는 제일 국밥 같은 카드가 자, 해결사, 집행자, 그리고 여기서 떨어지는 거는 여기서 잡템 챙겨 놓으실 거는 뱀 모양 단검 조각, 뱀 모양, 어, 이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요즘 주술사 카드 핫하죠. 이 층 같은 경우는 여기서 돈이 되는 잡템은 그냥 천천히 사냥하실 분들은 여기 기물레 이 층에서 이백오십 찍는다고 생각하시면서 약간 폐관 수련 천천히 하신다 한 다음 여기 이 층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까지 카드 한 장 못 먹겠습니까? 자, 오늘 영상 마치며 다음 시정 그리고 아크헤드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